안녕하세요. 골든서퍼 임정 멘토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다들 잘 보내고 계세요? 제가 이제 일요일 저녁에 어, 급하게 한번 좀 브리핑 전략을 좀 어, 미리 좀 알려드리려고 켰습니다. 제가 월요일엔 좀 바빠가지고 아침에 못 올려드릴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저녁이고 해서 어차피 뭐, 뭐 지금 전일 금요일날 종가 부근에서 아마 시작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미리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성적은 일단 수익매매 성적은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전반적으로 수익이 좋았고 울트라 시스템 성적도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이 났었고, 지난주에 수익매매 관점에서 손절은 이제 크게 나온 부분은 이제 골드 빼고는 딱히 손절 나온 거 없었던 것 같아요. 골드는 전반적으로 매수 쪽 대응을 했었고, 다만 이제 금요일 장도 매수 쪽 대응을 했었으나 생각보다 어, 많이 이제 밀리면서 종가가 이제 이십일 선 아래쪽에서 마감이 됐었죠. 그러면서 이제 전반적 추세는 매수에서 매도 쪽으로 전환이 된 상황입니다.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쯤에는 골드 쪽에서 아마 수익이 가장 많이 나오지 않겠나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입니다. 골드가 이제 장이 미치지 않고 폭등이 또 나오지 않는 이상은 전반적으로 일단 하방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브리핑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내일 장세, 그러니까 이번 주 전반적인 일단 흐름은 골드만 일단 봤을 때는 일단은 매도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앞전에는 이십일 선, 이 붉은색 선을 어, 지켜줬지만 종가로 마감된 적은 지금 이제 오월달 이후로 어, 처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게다가 이제 고점이 너무 이제 이평선과의 갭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렸던 거, 이격 조정이 어느 정도 벌어져야 됩니다. 아래쪽에 이제 이 연두색 선이 육십일 선인데 이 육십일 선이 어느 정도의 지지받이 나타나줘야 되고, 오일선과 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일단 발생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장세는 아래쪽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고요. 다만 이제 내려간다면은 앞전에 이제 있었던 반등의 이력 천팔백이십의 어, 반등 포인트가 있었죠. 여기에 이제 흔적이 남겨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강한 매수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아래쪽에 천팔백이십쯤 가면은 매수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요. 천팔백팔십오 포인트 이상에서는 매도세가 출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크게 보면은 여기 안에 이제 박스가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고점 매도와 저점 매수가 모두 이루어질 수 있는, 어, 그러한 이제, 어, 공방, 위쪽에서는 하방의 공방, 공, 어, 공, 공격, 아래쪽에서는 반등의 공격이 있겠죠. 공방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요 가운데에서는 그냥 아마 치고받고 싸울 겁니다. 근데 그러든가 말든가 우리는 핵심 포인트 위쪽과 아래쪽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요 가운데 이제 단기적인 지지선 라인은 천팔백사십, 천팔백육십, 천팔백사십, 천팔백이십 라인들이 있으니까 참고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금요일날 골드를 일단은 깔끔하게 이제 손절 한 방 날려줬습니다. 일단 제가 이제 매수를 들어갔던 그 위치는 천팔백구십 매물대 정도였는데, 어, 사실 이제 천팔백구십이쯤에 이제 들어갔었어요. 들어갔었는데 이게 처음에는 수익을 잘 냈습니다. 처음에 이 구간에서 수익을 잘 냈었는데 제가 어디 구간에서 탈출했냐면 장기선 천팔백구십이와 천팔백구십 포인트까지 이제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밀린 거 보고 어 저는 이제 울트라를 보고 탈출했었고, 요때 사실 이제 제가 매도를 따라 붙을까 했었어요. 왜냐면 천팔백팔십까지 열려 있더라고. 그런데 일단은 뭐 한쪽만 일단은 패자해서 일단은 어 제가 천팔백구십이에 매도했던 것을 매수했던 것을 천팔백팔십구쯤에 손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서른 틱. 대신에 이제 평소에 먹었던 거는 이제 백, 백에서 이백 틱 정도 먹었었으니까 뭐 이 정도 손절이야 뭐 깔끔하게 주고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저는 이제 내일장이 아주 기대가 되는데, 어 저는 이제 내일장은 이제 골드 쪽에서 승부수가 아마 나타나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골드의 스트라이크 존 영역은 이렇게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오에서 천팔백구십오 정도 사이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어, 구십오까지 가기 힘들고 사실 이제 구십이 정도만 가더라도 상당히 좀 잘 올라간 거라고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어제 이제 치열했던 공방 구간이겠죠. 일봉상 이십일선 매물대가 천팔백구십 정도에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마 이쯤에서 공방이 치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 적절한 공격적인 매도 시점은 천팔백팔십사나 천팔백팔십오 포인트 정도가 될 것이고, 조금 위에서 매도 친다면 천팔백구십 정도 될 건데, 어, 만약에 스윙 관점에서 과감하게 때려버리겠다면 그냥 천팔백팔십사나 팔십오쯤에 왔을 때 그냥 이빨 꽉 깨물고 그냥 따라 붙어버리세요. 그리고 이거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일 차적으로 만약에 팔십사나 팔십오쯤에 매도 들어간다. 자, 그러면 일 차 목표값은 천팔백칠십 부근을 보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전일 저점 부근. 그 다음 목표값은 천팔백육십 정도를 열어두시는 게 좋아 보이고, 이 정도는 내려가줘야 아 이제 골드가 좀 한번 내려갔구나 이제 생각할, 어, 그런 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제가 방금 찝어드린 자리는, 어, 전전날 저가와 그리고, 어, 한 이 주 전 정도의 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선 천팔백오십 정도는 지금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골드는 좀 어느 정도 올라오면은, 어, 하방이 좀 제대로 나오지 않겠나 좀 보고 있습니다. 일단 스토리는 크게는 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스토리는, 어, 장 초반에 이제 들어올리다가 떨어진 거. 두 번째 스토리는 제약인데 그냥 올라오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다 내려버린 거죠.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어, 스토리는 전부 다 하방 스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세 번째 스토리는 정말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입니다. 뭐냐면 예상외 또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건데, 어, 이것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사실 이제, 어, 골드가 최근에 이 하락에 대한 입맛을 좀 많이 다졌었어요. 아래 꼬리를 꽤 깊게 깊게 눌러줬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십일선을 깼다는 것은 이제 메이저들에게 선포를 한 거예요. 메이저가 메이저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한 거냐면, 야, 우리 이제 내려갈 거니까 너네도 그냥 동참해. 하방 갈 거다. 오전에, 어, 반등 나온 거 페이크니까 그냥 시, 신경 쓰지 말고, 어, 매도조 따라붙어. 약간 이제 그런 뉘앙스로 일단 신호를 줬다. 이렇게 좀 해석이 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이거를 이제 쐐기 삼각 패턴이라든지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우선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천팔백팔십 이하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하락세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을 어, 조금 참고를 하시면서 반등 시 매도에 조금 더 집중 대응을 하시는 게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보셔야 되는 것은 이제 crude oil입니다. 저는 오일은 어, 아마 유월 중에는 한 칠십삼, 사 불 정도는 어, 가지 않겠나 보고 있고, 오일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노란색 선 십일 선만 크게 붕괴만 되지 않는다면은 얘들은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어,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오일선보다 위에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칠십 불을 지지를 받을 것이고, 좀 더 깊게 준다면 육십구 불 정도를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어찌됐건 간에 오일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눈 감고 매수 쪽으로 그냥 따라 붙으시면은 크게 무리수가 없어 보입니다. 다만 이제 잘 사야 되겠죠? 칠십 불 정도 내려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어, 좀 매수 쪽으로 대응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전일 고점이 칠십일 점 이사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 칠십 불 언제까지 온다 그러면 thank you 매수로 따라 붙어버리고 어, 목표값은 최소 백 틱 정도 가져가시는 어, 전략이 좋아 보여요. 조금 길게는 칠십사 불까지 스윙 관점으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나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나스닥이 계속해서 반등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제 스윙 매매 진짜 잘 들어갔던 시점이 여기였죠. 만 삼천오백 매수 시점이었습니다. 그 다음 또 괜찮았어요. 여기 오일선 매물대와 십일선 매물대 저점 매수 전부 다 성공을 했습니다. 저번 주 저저번 주 어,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매수 쪽 관점으로 대응을 하면서 완전 그냥 이거는 나스닥에서 돈을 싸그리 다 가져올 수 있었던 그러한 장세였는데, 여전히 나스닥에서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 위치는 바로 만 삼천구백이 될 겁니다. 만 삼천구백 정도 오면 좋은데 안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요거는 스토리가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직전 고점이 만 사천오십 매물대가 있어요. 여기겠죠? 자, 여기서 쌍고점을 찍고 급락을 했던 위치이기 때문에 이번에 오면은 쓰리고가 될 겁니다. 쓰리고면 여기를 뚫을 수도 있고 한 번 더 찍고 살짝 빠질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더 뚫을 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쓰리고기 때문에. 쌍고, 앞전에는 쌍고여서 우리가 밀렸지만 이번에는 너네를 뚫고 올라가겠다라는 의지가 매우 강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스토리, 일단 눌림을 줄 것이다. 자, 눌림을 주고 올릴 것이냐. 두 번째 스토리, 그냥 올린다. 그냥 올린다는 것은 장 초반에 그냥 들어 올린다. 자, 그러면은 문제가 있어요. 이 두 번째 같은 경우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메이저들 입장에서는 일단 하방에 대한 지지선에 대한 어, 너네들 얼마나 내가 따라올 수 있겠어. 상승 메이저가 이제 한번 신호를 줄 거예요. 한번 테스트를 하겠죠. 바닥에 대한 테스트. 아래쪽으로 만 삼천구백 선 정도에서 한 번에 장 초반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때 따라 붙어주면서 매쪽 반등을 어, 같이 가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런데 두 번째 플랜, 그냥 안 눌러주고 올라가는 플랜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조급한 메이저들이 따라 붙었을 경우, 아, 이건 무조건 전고 더 뚫는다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장 초반에 오히려 들어올릴 경우에는 고점 찍고 빠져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서 윗꼬리당 캔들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장 초반에 오히려 내려갈 경우에는 오히려 올리, 완전 종가까지 올려버릴 가능성이 높으면서 만 사천오십 포인트를 종가 돌파 안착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단은 스토리는 크게 두 가지로 보여지고 있는데 어찌됐건 결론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다만 눌러줬다 갈 것이냐 올라갔다 쳐맞고 내려올 것이냐 이 관점인데 어차피 올리긴 올릴 것이다. 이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오히려 장 초반에 뭐 장 초반이란 것은 오후 여섯 시 전에 오히려 올려버린 거예요. 아예 눌러주지도 않고 전일 종가 깨지도 않고. 그럴 경우에는 고점 매도를 한번 치는 건 좋아요. 그리고 만약 장 초반에 내린다면은 전일 저점이나 만 삼천구백 초반대에서 무조건 일 차 매수 시점으로 봅니다. 두 번째 매수 플랜은 이제 만 삼천팔백 정도 내려왔을 때가 plan B가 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메이저가 이때까지 올려버린 이제 자금이 한 몇 조 들어갔기 때문에 얘들이 어 정신 나가지 않고서는 손실 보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백 선 정도에서는 지지 반등이 나타날 가능성이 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들 부탁하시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이제 내일 장 초반에 이제 눌러주면은 무조건 매수 달러부터 준비하고 올리면은 저는 만 사천오십 매물대 이상부터 만 사천오십이나 만 사천구십쯤부터 고점 매도도 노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디테일한 것은 울트라를 보면서 제가 또 나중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울트라 시스템상에서 특히 오 분봉과 십 분봉 매물대를 조금 활용을 한다면 어, 오 분봉의 장기선 매물대 전저 라인 정도 내일 형성이 되겠네요. 만 삼천구백삼십이나 사십쯤에 일단 매수세가 형성되어 있고 십 분봉을 좀 본다면은 한 만 삼천구백까지 조금 밀릴 수 있어 보이는데 어찌됐건 중요한 것은 만 삼천구백에서 만 삼천구백 한 삼, 사십까지는 어, 매수 영역으로 일단 여러분들께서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 시스템상에서는 어, 나스닥 매수, 오일 매수, 그 다음에 골드는 일단 매도 쪽으로 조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골드가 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단 지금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것들이 있어요. 에스앤피는 왜 이렇게 처음 못 올라가요? 이런 분들인데, 자, 여러분들 이 증시는요, 키를 맞춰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키를 맞춰야 된다. 키가 뭐예요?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는 전부 다 미국 증시입니다. 지수 선물이에요. 자, 그런데 이 삼 대 종목이 어, 다우랑 나스, 에스앤피는 벌써 신고점 갱신했는데 나스닥은 오히려 빠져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우랑 에스앤피는 횡보를 하고 나스닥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스닥이 어느 시점까지 자기네 키가 올라왔을 때 같이 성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떨어지던지. 그래서 에스앤피랑 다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건 제가 십팔 년 동안 이제 매매하면서 어 이제 분석했던 결과에 대해서 나타낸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우는 오히려 빠졌지만 신경 쓰지 마세요. 아래쪽 육십일 선 안 깨지면 얘도 올라갈 거니까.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나스닥에만 조금 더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제 내일 어, 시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십일선 위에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결선물 기준. 어, 연결선물 풀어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이십일선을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지 않겠나 보고 있고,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 십일선 이만 팔천구백 정도에 시작하면 좋은데, 그쯤에서 시작하면은 그냥 눈 감고 눌림식 그냥 다 매수 쪽으로만 때려버리세요. 얘들은 일단 당분간 이만 구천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그 위쪽에 이만 구천삼백 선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날의 추세입니다. 그날의 추세, 그 시장의 큰 방향, 그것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디테일한 이제 브리핑과 어, 매매 전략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골든서퍼 아카데미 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고, 자, 댓글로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 주간 어, 저번 주 정말 재밌게 잘 보냈습니다. 이번 주도 어, 파이팅 하시면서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골든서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